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RXO 차장 김대현입니다. 저희 RXO는 294-334, 427, 450달러의 기업 가치를 목표로 두고 194국가 65,360지사 3억 명 이상의 직원의 비전을 두고 있습니다. 저희 RXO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2023년부터 멕시코 콘트라라스에서 스마트시티 AI R&D 프로젝트를 추진 중입니다. 베트남과 다낭, 하노이에서 또한 MOU를 체결하고 AI R&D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2024년 하반기에도 여러 국제적인 결과가 있었습니다. 세르비아 노비사드 방문 및 기업 및 정부와 MOU 계약을 체결했고, 키르기스스탄에서 1,000만 달러의 MOU 계약 체결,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브루나이, 말레이시아, 싱가포르에서 MOU 계약 체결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는 다양한 국내외 실적 또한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멕시코 콘트라라스, 베트남 다낭과 같은 지역에서의 AI R&D 프로젝트를 진행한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최근 두바이 카타르에서 10억 달러의 MOU 계약을 체결하였고, 베트남의 카테와는 5천만 달러의 소프트웨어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 외에도 20여 개 이상의 여러 기업, 기관과의 MOU 계약을 체결을 진행하였고, 또한 최근 코트라와 협업하여 필리핀 마닐라 지사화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태국 치앙마이에는 RXO 태국 지사가 설립되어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RXO의 연구소장 오승원입니다. 지금부터 RXO와 RXO의 기술들을 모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RXO에서 개발한 700가지가 넘는 기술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LO 모델을 활용한 AI 재활용품 자동 분류 시스템 리담, 객체 탐지, 위험행동 탐지, 이상행동 감지 기능을 탑재한 드론 프로젝트, 로봇을 활용한 RXO 로봇 프로젝트, 스마트 횡단보도를 위한 safe crosswalk 시스템, 객체 인식, 행동 인지, 손 인식, 얼굴 인식, 홍채 인식, Face ID 등의 이미지 인지 기술인 Human Recognition, RX Security에 사용되어지는 객체 추적 시스템, 스마트팜에 사용되어지는 센서를 통한 정보 수집과 원격 통제 시스템, HealthSync 프로젝트에 사용되어지는 빅데이터와 슈퍼컴퓨터를 활용한 치매 예측 및 진단 시스템, 홈 에어 가전에 사용되어지는 AI 사용자 인식 및 손짓을 통한 원격 통제 시스템, 빅데이터 확보 사업을 위해 여러 센서와 IoT를 결합하여 데이터를 수집하고 슈퍼컴퓨터 A100, H100을 활용하여 학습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여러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치매 예측 프로그램인 브레인헬스 프로, 미세불꽃 감지 모델을 탑재한 플레임워치 슬림, AI 기술과 가전제품을 융합한 스마트홈 에어 가전, 위험감지 헬멧과 드론인 디맷과 디드론, 농업의 자동화를 도와주는 AI 스마트팜, 로봇, 센서, 이미지 처리 기술을 활용한 RX 세큐리티, 고객과 매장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AI 로봇 WatchBot, 암, 용종, 치매, 각종 질병을 진단하여 의사를 보조하고 수집된 환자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적의 회복 환경을 조성해주는 HealthSync, 양자 컴퓨터를 활용한 빅데이터 학습.
안녕하십니까. RXO 감사 안진혁입니다. 저희는 10개 슈퍼컴퓨터와 양자컴퓨터를 활용하여 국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RXO는 미래를 만듭니다. 감사합니다.